사랑이 이러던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어쩌다 이렇게 멋진 그대 만나게 됐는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 행운의 남자인가. 나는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나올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러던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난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전국 원장님, 동호회 회원, 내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평택 한마음 리듬댄스 동호회 확장 이전 개업 행사에 진행을 맡게 된 엠씨 최혜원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계절의 여왕 오월에 이영철 원장님께서 평택한 관광단지가 있는 평택에서 한마음 리듬댄스 동호회로 확장 이전을 하였는데요. 한마음 리듬댄스 동호회가 주변과 근교에 일파만파로 전파가 되어서 많은 리듬댄스 애호가들이 즐겨 찾을 수 있는 명소가 되었음 하는 바람입니다. 리듬댄스의 저변 확대를 위해 이영철 원장님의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평택 한마음 리듬댄스 동호회가 더욱더 승승장구하실 수 있도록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확장 이전 개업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멀리 평택까지 귀한 걸음 해주신 내빈과 전국 원장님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빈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대한생활체육 리듬댄스협회 최경환 명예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한생활체육 리듬댄스협회 이국화 자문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한생활체육 리듬댄스협회 고문님이신 박기선 고문님과 윤주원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대한생활체육 리듬댄스협회 지정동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국 모닥불 패밀리클럽 정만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국 리듬댄스연합 대전중앙지부의 우리 민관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사단법인 대한생활체육 리듬댄스협회장이신 오상군 회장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laughs> 오늘 이 평택에 확장 이전 개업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먼 길 찾아와 주신 원장님들을 한 분 한 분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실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모닥불 패밀리클럽 홍보부장 박신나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양에서 강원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천안 유종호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산 거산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산 김풍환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익산의 원장님이시죠. 허진홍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수원 강진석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주 황석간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수원 송강 이재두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영등포 지영 리듬댄스 이지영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전, 대전의 이태훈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인천 김지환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 사라파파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와우! 영등포 김면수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산 손영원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한 번 더. <laughs> 어, 신대방 양총 원장님과 최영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영등포 베스트 장영수 원장님과 김경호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두 분이니까 박수 한 번 더 주이소. <laughs> 어, 강동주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충주 이성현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당진에서 오신 비블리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청량리 고순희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영등포 맨하탄 댄스클럽 손오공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구로의 시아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laughs> 모닥불 클럽 정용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모닥불 클럽 배영옥 총무님 참석하셨습니다. 원주의 정광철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산 세시봉의 지대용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구의 박윤성님 참석하셨습니다. 어허! <laughs> 구미의 박종철님 참석하셨습니다. 화성의 변정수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리듬댄스 전국 동호회 회장 김낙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전의 젠틀맨님 참석하셨습니다. 충주의 임명성님 참석하셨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다시 정정하겠습니다.
충무 이경도.
예. 엄명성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예. 우리 생활체육 리듬댄스 사무처장이시죠. 우리 이경도님 소개하겠습니다. 영등포 베스트 김경호 원장님 소개합니다. <laughs> 아, 모닥불 패밀리클럽 박 라기철 회장님 참석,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전에 보열짝 사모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대구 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참석하시지는 못했지만 멀리서 성원과 마음을 보내주신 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환을 한번 보내주셨는데요. 전국 모닥불 패밀리클럽 정만간 회장의 회원 일동이 화환 한 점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전국 어울림 리듬댄스 연합 전흰군님께서 마음을 보내주셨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릴게요. 영등포 백악관 송영준님께서 마음을 보내주셨습니다. 대구의 춤딴다 서민규님께서 마음을 보내주셨습니다. 영천 하양 리듬댄스 박재훈 원장께서 화, 마음을 보내주셨습니다. 부산 현도철 리듬댄스 원장께서 마음을 보내주셨네요.
영등포 맨하탄 댄스클럽 김민철 대표께서 마음을 주셨습니다. 부산 강남 리듬댄스 독고 대표께서 마음을 보내주셨습니다. 영천 은박지 원장께서 마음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멀리 찾아와 주시고 마음을 보내주신 모든 원장님들과 회장님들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대한생활체육 리듬댄스협회 명예회장님이신 최경환 회장님의 간단한 인사가 있겠습니다.
대한생활체육회 부회장이신 이영철 원장님께서 확장 이전 개업에 참석해 주신 전국에 계신 원장님과 내외 기분들께 감사합니다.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즐겁게 시연도 해주시고 춤을 재밌게 놀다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오늘 멀리 저 대전에서 오셨는데요. 그 리듬댄스 연합 민관식 회장님께서 인사와 잠시 홍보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먼저 개업을 축하드리고 대전 리듬댄스 연합회 회장 민관식입니다. 우리 대전 리듬댄스 연합회가 오월 십팔일 날 대전 황제 콜라텍에서 예, 행사가 열한 시부터 있습니다. 많이 참석 부탁드리고 오늘 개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한생활체육 리듬댄스협회 고문님이신 박기선님의 잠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평택에 와 주신 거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마음적으로도 좀 도와주시고 어, 자주 근처에 지나갈 때 한 번씩 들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대한생활체육 리듬댄스협회 확장 이전을 하신 우리 평택 한마음 리듬댄스 동호회 회장님이신 오늘 이영철 주인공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영철 원장님 잠시 인사 말씀 해주세요.
원장님 나오시래요. 저 앞치마 풀려고.
와,
안녕하십니까. 이영철. 평택에 이렇게 뿌리를 내리게 생겼는데요. 좀 부족한 거 있더라도 여러 선배님 후배님들이 많이 좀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이 평택에 우리 박기선 형님도 계시고 경환 형님도 계시고 여러 형님들 계시니까 많은 도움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많이 놀고들 건강히 조심히 내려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개업을 하신 우리 이영철 원장님께 다시 한번 응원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어서 이게 이제 한마음 리듬댄스 동호회 확장 이전을 자축하는 시루떡 커팅이 있겠습니다. <laughs> 시루떡 준비해 주세요. 예. 예. 여기 동호회 식구들 계시면 한번 나와주이소. 동호회 회장님 안 계세요? 주인공 가운데 서세요. 아까 전에 여기 카드 돼같이. 자, 평택 동호회가 잘 될 수 있도록 응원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앞으로 더 잘 될 수 있도록 응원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개업을 축하하는 어, 시연이 있겠는데요. 시연이 시작될 때와 끝날 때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실 수 있죠? 자, 박수 한번, 박수!
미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한 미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한 미속의 여인.
엎질러진 술 한잔 친구야 서러워 말아라 서러워 말아라.
이 한밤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
인연을 맺었다. 차라리 춤을 미웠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사랑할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수 없어.